네, 여기는 의정부시 용현동에 있는 거예요. 물건이 경매고요. 임야가 1160평, 추동공원 보상받은 건데요. 이게 15년에 낙찰 받고 16년, 17년인가 받았어요. 16년인가? 뒤에 보면 나와요. 한 1년 만에 보상을 받았는데 수익률이 꽤 돼요. 임야가 1160, 2억 3천인데 저희가 2억 2천, 5명 입찰했네요. 그죠? 2억 2,700에 낙찰을 받았어요. 나머지는 뭐 물건은 다른 문제는 없고요. 근린공원 추동으로 돼 있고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산등성이 어디예요? 그래서 제가 당연히 안 가봤겠죠. 그죠? 이런 데는 굳이 갈 필요 없어요. 왜냐면 보상받으면 나중에 저희가 뭐 권리 행사를 할 일이 없죠. 그죠? 보상받고 끝나는 거니까 가볼 일이 별로 없거든요. 여기가 의정부 북부청사, 대부분 옆에 아파트 단지들이죠. 전부 다. 그죠? 이런 데 많이 하죠. 도심에서 의정부 시에서 추동 근린공원에 이렇게 지정을 해놓은 거예요. 그럼 나중에 보상을 사유지도 있으니까 보상을 해주고 공원으로 조성을 해서 시민들이 사용하게끔 해야 되는데 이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겠죠. 그죠? 여기 아무리 옆에 있는 그 도시 지역보다 이게 뭐 아파트 지역보다는 땅값이 싸겠지만 그래도 워낙 면적이 크니까 이걸 전부 보상을 해주려면 의정부 시 그 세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요. 그죠? 그래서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성사업 하는 것도 나왔고요. 민간공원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전국 여기가 거의 1호예요. 전국에서 추동하고 직동공원이 민간사업자 1호 공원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의미가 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입찰하기 전에 의정부 시청에서 여기 보면 그 고시공고문에 추동 근린공원 조성사업이라고 돼 있네요. 그죠? 2015년 2월이에요. 여기 보면 여기 필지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요. 이게 379에 52번지잖아요. 이거 보고 경매에 입찰한 거거든요. 이렇게 조사해서. 그래서 일단은 받았어요. 쭉 받고요. 뭐 보상한다, 보상한다 했는데 결국은 나중에 예치금이 좀 늦게 오면서 보상금은 늦게 들어왔는데 그게 오히려 더 좋았어요. 입찰 당시에 2억 2,700에 입찰을 해서 이게 한 6개월 만에 2억 9천 정도 받을 거라고 봤거든요. 양도세 내면 3천이면 한 400만 원 남을 거라고 봤는데 이게 좀 더 늦어지는 거예요. 늦어졌어요. 결국 입찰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같이 입찰하고 입찰하고 소유자 변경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5월 달에 감평에서 열람하고 보상은 결국은 1월 달에 갔네요. 2010년 1월 18일에 갔어요. 제가 여기가 무슨 맑음 무슨 사업소에 의정부 시에 있는 거. 근데 한 분당 5,200이 들어왔으니까 계산해 보면 2억 2,700에 받았는데 아까 2억 9천인 줄 알았잖아요. 3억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보상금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4억 1,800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는 아까 300에 한 400만 원 남는다고 봤는데 3천에 1,000만 원 정도가 됐어요. 수익률이 145% 정도 돼서 약간 늦게 받았지만 보상금이 많이 평가돼서 많이 받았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예요. 원래 치동공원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여기가 이렇게 아파트 건설 사업이 없었죠. 옛날에. 그죠? 그래서 의정부 시에서 시예산 국가예산으로 이렇게 추동공원을 조성해서 시민들한테 그냥 공짜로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아파트 건설 사업자가 여기 전부 보상을 하고 이 보상금은 아파트를 여기다가 20% 30% 이렇게 치면 굉장히 많죠. 여기 동 따져볼까요? 한 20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그죠? 거기다가 막 30층, 40층 주면 수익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수익금으로 보상금 준 거 충당하고 아파트에서 수익금을 잘 가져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정부 시에서도 뭐 좋죠. 수익업, 이 아파트 건설도 좋고요. 이렇게 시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상 많이 받았어요.